안녕하세요. 오늘도 짐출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어, 삼월 이십육일 NPCA 강원대회 이후의 이야기를 어, 짧게 구독자분들께 어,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지금 켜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날짜가 며칠이냐?
사월 오일.
원래 같으면 NPCA 대구대회를 뛰었어야 하는 날짜인데 지금 한각이 이렇게 카페에서 이렇게 노닥거리고 있죠. 어, 저번 주에 일이 하나 생겼는데 와이프랑 대청호에 이제 산책을 가기 위해서 이제 걸어가다가 뭐 서전트를 무리하게 시도하다가 그 착지를 잘못하면서 발등뼈가 아작이 났습니다. 뚝 거리는 소리가 나서 그냥 처음엔 단순히 그냥 인대가 늘어났겠거니 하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병원에 제가 아주 자주 가는 아주 브이브이브이브이아이피 병원에 가니까 의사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딱 보자마자 골절이네 라고 하시면서 저에게, 저에게 아주 청천벽력 같은 그런 진단을 내려주셨습니다. 엿가락 부러지듯이 똑 부러져서 다행히도 이제 조각이 되지 않고 그냥 하나로만 부러져서 어, 수술적인 부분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비수술적으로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셔서 한 이 주 정도 깁스를 하면서 뼈가 붙는 거를 추이를 보고 인대 치료를 같이 하면서 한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고 다시 시합에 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원래는 그냥 다리가 아파도 그냥 기존에 계획, 계획되어 있는 그런 시합들을 계속 이제 무리를 해서라도 뛰고 싶었는데 이제 뭐 의사 선생님께서도 만류를 하시고 와이프도 많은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에 제가 너무 무리해서 시합을 나가게 되면 오히려 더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회사의 이제 업무 같은 경우도 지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그거를 자제를 하고 유월 달로 NPCA 대회는 이월을 하고 이제 오월 이십일 날부터는 정상적으로 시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이나 내일 이제 뭐 NPCA 대구 영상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대를 하셨겠는데 실망스러운 부분이 어, 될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불찰로 인해서 생긴 그런 사고니까 아, 어쩌겠습니까. 우울하고 좀 짜증나고 멘탈이 좀 흔들리지만 그래도 이왕 시즌 이렇게 길게 가져가게 되는 거 한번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재활 열심히 하면서 극한의 상체충 열심히 상체만 조져가면서 컨디션 유지하고 오월달 시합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상체만 연락이 조지고 있죠 지금. 엎드려 가지고 그냥 Pendlay row도 하기도 하고, 앉아서 뭐 arm curl, 뭐 dumbbell curl, extension 뭐 그런 거 기본적으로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이제 앉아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 벤치로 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은 중량을 적당히 이제 평소에 하던 만큼 하고, 뭐 하체로 힘을 주고 하, 하면은 되게 좋겠지만 이제 그런 상황이 안 되니까 최대한 하체 컨디션도 신경을 쓰면서 몸 사려가면서 지금 조간조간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월 달에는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제가 다시 구독자분들께 찾아뵙는 걸로 약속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외에 이제 제가 시합을 뛰지 않더라도 조간조간 평소에 제가 먹는 식단이라든지 하체는 쓸 수 없지만 상체 운동을 하게 되니까 그런 게 관련한 약간 꿀팁들이 있으면 그런 정보들도 조금씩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무튼 힘내보겠습니다. 멘탈 부여잡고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